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 유정입니다. 저 오늘 촬영 잘하고 있나요? 아니, 요새 너무 감사하게도 팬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광고 촬영을 많이 하게 됐는데요. 아직은 조금 어색하고 서툴지만 오늘은 너무너무 재미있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거 뭐야 요거 뭐야 이렇게 저희 목소리로 만들어진 씨엠송이 있는데 롤링만큼이나 중독성이 굉장히 강해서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표정 연기도 열심히 했는데 여러분 지켜봐주세요. 저는 꺾어먹는 요거트인 요거밀 왕초코링을 메인으로 광고를 찍게 됐는데요. 제품 디자인도 너무너무 예쁘고 진한 요거트에 왕초코링의 조화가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 달지만은 않고 또 살짝 쌉싸름한 맛도 느껴져서 촬영 중간중간에 제가 계속 챙겨 먹었거든요. 덴마크 드링킹 요구르트는 딸기 맛을 가장 좋아합니다. 단 걸 먹으면 좀 당 충전이 되면서 기분이 좋아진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브레이브걸스 음악 들으면서 힘 많이 내셨으면 좋겠고 덴마크 요거밀과 드링킹 요구르트 드시면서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